아, 잠원동 파스텔 장타대 일 등 출신.
어. 진짜 진짜 선수했어야 되는 사람이야.
뒤로 떨어지잖아.
와, 구십삼 마일 많이 나왔다.
와, 많이 갔다. 와.
끝났어, 레슨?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멋있죠? 네, 대단하신 분이시죠? 장타대회, 아마추어 장타대회 일 등 하신 분이신데, 드라이버 오늘 비법을 좀 한번 알려주실까요? <laughs> 남, 아, 더 알려줄까요?
더, 더, 거리 더 늘려주세요. 네.
아, 여기서 더 나가고 싶어요?
더 늘릴 수가 있어, 근데?
이백삼십, 더 늘릴 수가 있지.
와, 정말요?
아, 네, 더 늘리려면 뭐를 더 추가하셔야 되냐면, 다운스윙 할 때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 힘을 쓰는 걸 가지셔야 되는데, 다운스윙 할 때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공방향으로 당겨오는 걸 조금 더 바깥쪽으로 밀어내면서 내 몸은 왼쪽으로 도는 거예요.
네. 음.
서로 반대되는 힘이 되게.
음, 반대적으로.
근데 지금 자꾸 당겨와 버리니까 그 부분을 조금만 더 바깥쪽으로 내버리면 클럽 스피드가 조금 더 빨라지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럼 어떻게 했다?
자, 네, 백스윙 올려보세요. 여기서 대부분 이거를 여기를 좁게 다운스윙을 이렇게 가져오신단 말이에요.
네.
그걸 조금 더 뒤쪽 방향으로 강하게 빨리 내리는 거죠.
음.
이렇게 빨리 내리는데 지금 이 동작이 되게 어색하시잖아요.
네.
여기에 왼쪽으로 도는 걸 추가해 보세요. 왼쪽으로, 몸을 왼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도는 거예요.
아.
<laughs> 네, 네, 네.
이거 추가하고, 이거 추가하고.
샷 추가하시면 됩니다.
아, 샷 추가, 샷 추가 두 번.
<laughs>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올라와서.
얘로 휙, 그렇죠.
이렇게 네.
그때 그 방향으로 내리면서 내
이거를 팔을 내리나요? 아니면 손을 내리나요?
손을 내리죠. 클럽을 헤드를.
아, 이렇게, 이렇게.
내 몸은 왼쪽으로 돌고, 네, 그렇죠. 그걸 uncock이라 그래요.
음,
몸을 왼쪽으로 확 돌아야 돼요.
이렇게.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백스윙 top에서 속도를 최대한 올리고,
아, 아이언, 아이언은 여기까지 끌, 끌고 오잖아요.
네.
드라이버는 여기서 그냥 풀면 되는 건가요?
빨리 풀리는 느낌이 더 가지셔야 돼요. 근데 몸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봤을 때 그 모션이 나오진 않아요.
아, 아, 그냥 캐스팅 느낌이 아니고 얘가 도니까
느낌을 설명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걔는 힘을 그 방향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서로 이렇게 되겠죠?
아, 아,
자.
하고 내리고 돌고
네. 네. 그거를 같이, 그렇죠. 그럼 남들 봤을 때 눈치 못 채게.
어,
나는 느낌을 그 느낌을 갖지만,
음, 해보겠습니다.
네. 정말 세게 해보세요. 위에서.
정말 세게.
네. 하체는 모션. 네. 확! 그렇죠.
오, 대단하십니다.
오, 클럽 스피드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구십삼 점 오.
오, 신기하다.
오케이. 네, 거기서 더 멀리 치고 싶다. 이걸로 또 안 된다. 그러면 뭘 하셔야 되냐면 템포를 더 빨라지셔야 돼요.
아,
템포라는 거는 템포랑 리듬을 아셔야 되는데, 이 템포는 시간이잖아요.
네.
어드레스서부터 맞을 때 걸리는 시간을 만약에 측정을 한다면 이 리듬이라는 거는 이거에 따른 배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 다운스윙은 빠르게 오고 백스윙은 천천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것도 리듬이 깨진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운스윙이 당연히 빠르지만 백스윙도 어느 정도 템포를 올려줘야 다운스윙이 빨라진다는 거예요.
음, 음,
나는 똑같은 백스윙의 템포를 갖고 다운스윙만 빨리 해야겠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클럽 스피드가 빨리 거, 빨라지려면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켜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백스윙 템포를 조금 더 빨리 해주면서 그 동작을 해볼게요.
음, 네.
축 올리시고 휙. 그렇죠. 더 빨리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
우와, 대박. 와, 대박.
대박이다, 진짜.
와, 대박.
장난 아니다.
오, 신기하다.
야, 이거 구십사 점 구면은 나 진짜 빠른 거예요. 이거, 이거 보시는 분들 진짜 이거 라이브로 봐야 되는데.
와. 와, 라이프 베스트 <laughs> 거리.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어.
근데 더 빨리 하면 더 빨라지실 거예요.
어.
욕심 나시겠다.
근데, 근데 이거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아, 이거 했더니 뭐 유튜브 찍고 왔더니 카톡 올 수도 있어.
어.
프로님 때문에 망했다. 공 난사 나온다.
아,
왜 그러냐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죠.
템포를 적응하는 시간.
음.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가다 보면 오십 킬로미터 갈 때 느리, 뭐 빠르다고 느껴지다가 시간이 지나면 적응돼 버리면 느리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백 킬로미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속도를 올렸어. 오십 킬로미터 달리다가 갑자기 백 킬로미터 달려버리면 갑자기 되게 빠른 것처럼 느껴져서 제어하기가 힘들지만 계속 달리다 보면 적응하죠.
맞아요.
그렇게 적응을 시켜서 비거리를 늘리셔야 돼요.
아, 아,
그래서 백스윙 템포를 천천히 하신 걸 갖고 있기 때문에 갑자기 올라가면 적응이 안 될 거예요.
어, 어,
근데 연습을 하다 보면 빠른 게 결코 그렇게 미스샷이 나오지 않아요.
음,
왜냐면 이미 다운스윙이 빠르기 때문에. 내가 다운스윙이 느린데 빨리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한 배분이 맞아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보세요. 제가 다운스윙이 빠르면 그거에 맞는 템포를 가졌을 때 제 백스윙 템포가 빨라 보이지 않는데, 제가 다운스윙은 느린데 얘를 빨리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음,
반대로 느리고 빨라도 이건 리듬이 깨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조금 더 템포를 조금씩 더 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오.
어,
이 속도에 적응하면 이거 밑으로 안 떨어져요.
네.
이, 이 템포에 적응되면. 장타대회 하는 사람들 잘 보면, 그렇죠.
음. 이거, 이거 하던데? 어.
그거 왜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왜 하는 것 같아요?
템포 잡으려고?
아니요. 어, 힘이 먼저 작용을 하고 모션이 일어나야 돼요.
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대부분 아마추어들의 생각은 내가 팔이랑 몸통이랑 몸을 오른쪽으로 도니까 체중이 실린다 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음. 그게 아니라 힘이 먼저 작용을 하고 그 이후에 모션이 일어나야 돼요.
아, 이 힘을 이용해서 모션?
그렇지.
음.
그러니까 반동으로 던져내는 거죠.
음.
자, 다운스윙, 백스윙 할 때, 그래서 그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클럽을 왼쪽으로 던져놔요.
네.
그러면 이걸 다시 돌리기 전에 모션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압력 이동이 일어나겠죠? 힘.
힘.
힘이 먼저 이 땅을 누르는 힘이 생기고 난 다음에 이걸 던져내서 모션이 만들어지고, 그럼 다운스윙도 마찬가지로 얘가 모션이 일어나고 휘둘러지겠죠.
음. 음.
그래서 장타 대회하는 선수들 보면 힘을 먼저 써놓고 돌리는 거예요, 모션을.
음. 처음에 백스윙 올릴 때.
네, 그것까지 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올려.
<laughs> 그렇죠. 그걸 반동을 이용해서 백스윙 빨리 올리셔야죠.
음.
빵! 그대로 반대로 쳐버려야 돼요.
하고, 여기 할 때도, 음.
그렇죠. 던져버리고. 리듬을
여기 공이 있는데 이렇게 가려면 어떡해요? 그냥 여기서만 이렇게 가면 돼요?
뭐 그거를 그렇게 동작을 지금 되게 크게 하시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동작을 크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잔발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쿵!
음.
쿵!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
보세요. 이렇게 해서 약간 쿵! 이런 느낌으로 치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삼백 야드.
힘이 먼저 작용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후려 패요. 빨리 갔다가 휙! 그렇지. 그냥 발, 그냥 백스윙만 밟고 시작하면 음. 압력 이동이 먼저 일어나고 시작하면 돼요. 오케이.
오.
어, 살벌한데?
어, 진짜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돼. 실제로 봐야 돼.
나마마님이랑 이제 유튜브 안 하고 싶은데 어떡하죠?
장난 아니다.
<laughs> 차차님, 선생님 저하고 함께 하시죠.
차차.
채프로와 차차! <laughs> 채프로 차차!
빨간 망토 입고 올까봐. 빨간 망토 차차.
<laughs> 아, 너무 좋은데?
어, 와.
큰일 났는데 이거?
나 진짜, 난 너무 자존심 상해가지고 드라이버 못 잡겠다.
어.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아까 방금
기죽네.
네.
내리긴 했는데 이걸 못한 것 같아.
네. 그렇지.
이거 실제로 보셔야 돼요, 저. 장난 아니야.
네. 그렇죠. 기우뚱. 어.
이야.
흔들림도 없어.
아, good. 선수 보호 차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진짜.
힘 빠지나 보다.
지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힘 빠지신 것 같아요.
아, 너무 고생 많으셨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일단 어, 이백사십 야드 난생 처음 찍혀서 지금 뭐 너무 너무너무 영광이네요.
네. 쳐보셨죠? 그죠? 네, 사실 이렇게 멀리 나가시는 분을 거리를 더 늘리는 거는 쉬운 거 아닌 거 아시죠?
그쵸, 그쵸.
네, 뭐 오 야드, 십 야드 늘리는 거 되게 힘든 건데 조금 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쓰다 보면 진짜 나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어, 진짜.
음, 지금은 아, 내가 많이 나가봐야 이백이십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더 멀리 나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피지컬적으로 워낙 좋으시니까.
하여튼 영광이네요.
그러면 네.
입에 거리를 갑자기 한, 한순간에 늘려주셔가지고 뭔가 드라이버는 그동안 뭐 연습을 뭘 해야 되지?
음.
그냥 딱히 몰랐는데 다, 거리 욕심이 갑자기 불타오르네요.
음. 네.
와.
아, 다, 다.
자, 이제 다음 편은 우리가 아이언도
네.
네.
준비를 한다는 거.
네.
아, 그래요.
어.
제, 제가 제일 고생하는 게 아이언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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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아이언 여쭤보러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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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